176번부터 여기 얘들아 A에서 P 지점을 지나 B까지 간대요. 여기서 이 모양을 어떻게 보는 거냐면 얘를 이런 경로다라고 우리가 단순화해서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여기 A에서 B까지 도달하는, P까지 도달하는 경우가 몇 가지예요? 3팩 나누기 2팩 해서 세 가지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P에서 B까지 가는 것도 얘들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얘가 여기에 지금 공이 도달을 했어. 그러면은 얘가 여기까지는 그냥 그대로 떨어지는 거지. 그 다음에 P에서 B까지 가는 것도 우리가 이런 사각형으로 단순화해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것도 세 가지가 되겠죠. 따라서 3 곱하기 3 해서 답을 9다라고 답을 쓰시면 돼요.
쌤, 그러면 예전에 78번 안에
78번. 그냥 78번. 와, 맞네. 고마워. 필기할 사람들 얘들아 그냥 바로바로 하세요. 시간 따로 안 줄게. 요거죠?
네.
자, 집합 1, 2, 3, 4에 대해서 얘들아 요렇게 생겼어. F1 더하기 F2 더하기 F3 얘가 3F4보다 크거나 같다 요렇게 돼 있습니다. K가 1, 2, 3일 때 F1, F2, F3이 F4랑 다르다라고 되어 있는 거야. 남은 조건 때문에. 얘가 1일 때, 2일 때, 3일 때 얘네들이 전부 다 이 F4의 함수값이랑은 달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봐봐. F4가 만약에 1이야. 그러면 여기 3 곱하기 1 이렇게 돼 있지. 그럼 얘네들은 얘들아 X에서 X로니까 얘네들이 될 수 있는 거는 1, 2, 3, 4 중에서 1을 제외한 2, 3, 4예요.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것들은 우리가 생각해보면 여기도 2, 3, 4가 가능하고 2, 3, 4, 2, 3, 4 다 가능한 거야. 다 전부 다 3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어떤 게 와도. 그래서 첫 번째, 얘가 F4가 1일 때를 우리가 생각해보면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이렇게 해서 3의 세제곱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만약에 F4가 2야. 그러면 여기서는 3 곱하기 2에 해당되는 거니까 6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면 여기서 얘들아 2를 제외하고 1, 3, 4가 얘네들이 가질 수 있는 값이잖아. 그러면 여기서 1, 1, 1 그리고 1, 1, 3 이렇게 되면은 5죠. 1, 1, 4부터는 6이랑 똑같으니까 여기서부터는 되는 거야. 그러면 얘네들을 제외해주면 돼. 그러면 2번 다시 F4가 2일 때는 뭐가 되는 거냐면 얘네들이 전부 다 가능했던 27가지 중에서 이 111, 123 가는 경우를 우리가 빼주셔야 되는데 111은 그냥 한 가지인데 이 1, 2, 3은 몇 가지가 나와?
세 가지.
세 가지가 나와. 1, 2, 3, 3, 1, 3, 아니 다시 3, 1, 1, 1, 3, 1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총 네 가지를 빼줍니다. 3번 여기 위에 쓸게요. 3번은 F4가 만약에 3이야. 그러면 3 곱하기 3보다 크거나 같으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3을 제외하고 1, 2, 4가 얘네들이 가능한 값이야. 그러면 얘들아 가능한 게 9보다 크거나 같은 게 더 몇 개 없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빼지 말고 그걸 세주자. 그러면은 얘들아 여기서 3을 제외하고 1, 2, 4로만 만들어야 돼. 얘네들을 가지고. 뭐가 있을까요 얘들아? 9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게? 일단은 9일 때를 생각해봐. 9일 때 쟤네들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9는 뭐가 있어? 1, 4, 4 이렇게 있겠지. 얘는 3개가 나와. 이번에는 1, 2, 4 이런 것도 가능할 것 같은데? 아, 1, 2, 4 안 되죠. 2, 4, 4. 그 다음에 4, 4, 4도 가능한가요? 더 있나? 없을 것 같은데? 그치? 얘도 3개. 얘는 1개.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3번 경우 같은 경우는 얘가 10개가 나와요. 다시 1번은 그러면 27개고요. 2번은 24에서 4를 뺀 거고 3번 같은 경우는 10개야. 근데 F4가 만약에 4가 나오면 여기서 어떤 우리가 숫자를 집어넣어도 12보다는 크거나 같을 수가 없어져요. 4가 아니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1, 2, 3만을 가지고 12보다 크거나 같게 만들 수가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경우의 수는 1번하고 2번하고 3번 요네들만 있어요. 1번 같은 경우는 봐봐. F4가 1일 때, 얘는 2일 때, 얘는 F4가 3일 때인 거야.
이해돼? 이동이 괜찮아?
근데 3번도 7개인 거죠?
어. 고마워. <laughs> 네, 맞아요.
F4가 4일 때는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거지. 여기가 F4가 만약에 4야? 그러면 3, 4, 10이지. 그러면 4가 아니라 1, 2, 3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해서 12보다 큰 걸 만들겠어요?
음,
12 이상인 걸 만들 수가 없어. 그래서 4번 같은 건 없어요. 이해돼?
음.
필기했어? 176번, 8번, 80, 1, 3. 지울게요. 이 빔 프로젝터를 켜니까 되게 따뜻한 느낌? 올라가서 뭐였나? 1, 2, 3, 4, 5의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5개의 공을 우리가 A랑 B랑 C에 넣는데요. 그럼 얘들아, 우리가 다른 것에 넣는 거니까 이건 중복 순열이야. 호텔 문제입니다. 그치?
178번 했어.
아, 178번 안 했나?
음.
우리가 8개의 자리에서 1의 개수가 5개인 경우를 생각해보면 1 아니면 0인 거잖아. 그러면 1이 5개일 때 0은 몇 개겠어, 얘들아?
음.
3개. 그러면 요 경우에는 8 factorial 나누기 5 factorial, 3 factorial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치? 그 다음에 문자열의 처음 네 자리가 0, 1, 2, 0 이런 경우는 0, 1, 2, 0 뒤에 이런 식으로 온다는 거야. 그럼 여기에 올 수 있는 것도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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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 거나라고 했으니까 더하기 2의 4제곱인 거죠. 근데 여기서 얘들아, 이거이면서 이거인 거는 여기에도 들어있고 여기에도 들어있어 더블 카운팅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거 둘 다 만족하는 경우는 뭐냐면 0, 1, 2, 0 이렇게 되면서 1이 5개가 된다라는 건 얘들아 여기에 1이 몇 개가 온다는 거야?
네.
1이 3개가 온다라는 거야. 1이 3개가 온다라는 거는 0이 하나 있다라는 거고, 이 친구 얘는 여기까지 고정이 돼 있고요. 4팩 나누기 3팩이겠죠. 그치? 얘를 한번 빼주시면 돼요. 이해돼? 필기하십시오.
지울게요. 자, 어느 상자에도 넣어진 공에 적힌 수의 합이 13이 이상이 되는 경우가 없도록 공에 상자를 넣는 경우. 얘들아, 그러면 아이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A랑 B랑 C 안에 이렇게 공을 넣을 건데요. 1, 2, 3, 4, 5를 가지고 13 이상이 되는 경우가 몇 개 없을 것 같아. 13이라는 건 1, 2, 3, 4, 5로 만들 수 있는 숫자들 중에 되게 큰 수잖아. 그러면 13일 때부터 생각을 해보자. 13이 되는 경우는 뭐가 있지? 일단 전부 다 더해보시면 얘들아, 이거는 3, 5, 15에서 이게 총의 합이 15예요. 그치? 그럼 15에서 뭐가 빠지면 돼? 2가 빠지면 되겠지? 그래서 1, 2, 다시 1, 3, 4, 5. 요 친구가 13이야. 맞아? 그러면 14인 경우는 뭐가 있지? 1이 빠지면 되겠죠. 2, 3, 4, 5. 그 다음에 15인 경우는 1, 2, 3, 4, 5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우리 각각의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보면 얘들아, 한 상자에 1, 3, 4, 5가 다 들어가는 경우를 빼는 거예요. 전체는 우리가 얼마야? 이 5명이 얘들아 우리 3개의 호텔을 고르는 거니까 3의 5제곱이 전체야. 그치? 여기서 1, 3, 4, 5가 들어가는 경우는 A, B, C 중에 내가 1, 3, 4, 5가 들어갈 걸 먼저 선택을 해. 3, C, 1. 괜찮아? 그 다음에 A에 넣었다 칩시다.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된 2라는 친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고르는 게 2C1 요렇게. 이해돼? 하나 더. 여기서 다시 요 경우는 이 경우고 이 경우는 여기야. 2, 3, 4, 5 똑같아요. 3C1 곱하기 2C1 요렇게 되는 거고, 요 경우 같은 거는 얘들아 1, 2, 3, 4, 5를 우리가 한 방에 다 집어넣어야 돼. 그치? 그래서 세 개 중에 하나만 고르면 돼요. 이렇게. 괜찮을까요? 네, 넘어갑시다. 필기하십시오. 잘 보여?
삐까.
저는 잘 보이는데 이걸 찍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떤데? 찍는 거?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그냥 다 적었어? 아, 너는 안 적기로 했지? 너 그래서 필기 했니? 패드 줄 테니까 필기 하십시오, 너. 어? 182번 봐봐. 숫자 1, 2, 3, 4, 5, 6에서 얘들아 중복을 허용해요. 그리고 5개를 우리가 일렬로 나열을 한대. 각각의 홀수는 선택하지 않거나 한 번만 선택을 하는 거고, 각각의 짝수는 선택하지 않거나 얘들아 두 번만 선택을 한대요. 두 번만. 그때 우리는 5자리 자연수를 만듭니다. 그리고 얘들아 우리가 짝수가 들어갈 수 있는 거는 0개, 2개, 4개 이렇게 있을 텐데, 만약에 짝수가 0개가 들어가면 우리가 나머지를 다 홀수로 채워야 돼요. 근데 홀수는 지금 종류가 3개밖에 없어. 걔는 한 번씩밖에 못 들어가잖아. 그치? 나는 그러면 세 가지 종류의 홀수 가지고 5자리 자연수를 만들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치? 나한테 홀수는 3개뿐이야. 근데 이 홀수들을 한 번까지만 사용이 가능해. 그러면 이 5자리 자연수를 만들 수가 없어요. 맞지? 그럼 첫 번째 경우는 뭐냐면 짝수를 2개 설정하는 경우, 짝수를 2개, 그리고 짝수를 4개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근데 얘들아 이 2개라는 거는 내가 2랑 4 중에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은 2, 2가 되거나 아니면 4, 4가 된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내가 둘 중에 하나를 골라. 2랑 4 중에 하나를 골랐다 칩시다. 그럼 나한테 2, 2를 넣어야 돼. 5자리 자리 중에 2가 들어갈 자리를 고르는 게 OCE. 다시 2랑 4 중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경우고, 얘는 2가 들어갈 자리를 선택하는 거야. 그럼 2를 내가 요렇게 요렇게 넣었다 칩시다.
선생님, 저 6도 있어요.
아, 그러네. 고마워. 그러면 여기가 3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남은 자리가 3개가 되죠. 그럼 홀수 1, 3, 5를 가지고 우리가 여기다 나열을 해야 되는 거니까 몇 factorial? 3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짝수가 이번엔 4개야 얘들아. 그러면 내가 3개 중에 2개를 선택해. 2랑 4가 선택돼서 2, 2, 4, 4가 들어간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처음에 얘들아 2가 들어갈 자리를 선택하는 게 5자리 중에 2개. 그 다음에 자리가 몇 개 남았어? 3개가 남았지? 3개 중에 4가 들어갈 자리를 선택하는 게 3C2 요렇게요. 그 다음에 그러면 얘들아 봐봐. 2를 내가 요렇게 넣었어? 4를 이렇게 넣었다 칩시다. 자리 몇 개 남았어? 1개 남았어. 여기에 누가 들어갈 수 있는 거야? 홀수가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여기 들어갈 수 있는 홀수 종류 몇 개야? 3개. 그래서 3 요렇게 곱해주시고 끝내면 돼요. 이해돼요? 필기. 됐죠? 지울게. 자, 같은 종류의 검은 공이 1개, 2개, 3개가 들어있는 상자 3개가 있대. 그때 1, 2, 3, 4, 5, 6의 자연수가 적혀있는 이런 흰 공을 내가 여기에다가 넣는다라고 합니다. 그럼 얘들아 지금 이거는 상자가 종류가 다른 애들이에요. 그치? 그리고 얘네도 전부 다 다른 애들이고 지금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모두 3의 배수가 되도록 6개의 흰 공을 나눠 놓는 경우에 수를 구하자라고 되어 있어. 얘들아 그러면 내가 공이 여기 1개 있잖아. 그치? 그러면 얘가 3의 배수가 되려면 공을 몇 개를 더 넣어야 돼?
두 개,
2개. 그리고 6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 몇 개?
다섯 개,
5개. 자, 여기는 얘들아 내가 공을 한 개를 넣거나 몇 개를 또 넣을 수 있어?
네.
4개. 여기는 넣지 않아도 괜찮아. 그 다음에 3개까지 넣을 수가 있겠죠. 아니면 6개를 넣어도 되는데 얘들아 이런 경우는 안 돼요. 왜냐면 이 6개를 전부 다 넣으면 얘네들은 3의 배수가 될 수가 없어. 그러면 얘들아 한번 생각해보자. 예를 들어서 내가 2개를 넣었다 쳐. 그럼 공이 몇 개 남았어?
네.
4개 남았어. 그러면 봐봐. 여기 내가 2개, 그 다음에 여기가 1개 이렇게 되면 공을 3개 썼지. 그럼 여기 공을 내가 남은 거를 3개를 써야 되는 거야. 이런 경우도 있는 거고요. 2개를 넣었어? 아니면 내가 4개를 넣었어. 그 6개를 다 썼으니까 이제 빵 개 남은 거야. 자, 이번엔 얘들아 내가 5개를 넣었다 쳐. 그럼 공이 몇 개 남았어? 1개 남았기 때문에 여기 1개, 0개 요거밖에 안 돼요. 이렇게. 이해돼?
그래서 우리 경우의 수를 생각해보면 이 친구한테 우리가 두 개를 넣어야 돼. 그러면 6C 2야. 그 다음에 4개 중에 한 개를 골라야 돼요. 4C 1이고 남은 건 그냥 넣으시면 돼. 3C 3. 여기 쓰진 않을게요. 자, 여기는 오시면 내가 6개 중에 두 개를 골라야 돼. 그 다음에 4개를 전부 다 두 번째 공에다가 넣어야 돼요. 두 번째 상자에. 여기 같은 경우는 6C 5에다가 1C 1 이렇게 쓰시면 되겠지. 맞아? 나머지를 전부 다 더하면 될 것 같아요. 괜찮죠? 여기까지.